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 일, 아, 이제 거의 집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되어 있었습니다. 아, 싱크대만 하면 거의 완성입니다. 딱 집에서 들어오면 주방이 딱 보이고요. 주방등은 이렇게 레일등으로 해놨고요. 이쪽으로는 나가는 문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는 공간을 분리해서 뭐 안마의자 같은 거 놓고, 이쪽은 거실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게스트 화장실 옆으로 계단이 있고요. 이쪽이 일 층 안방이 됩니다. 일 층 안방. 여기가 드레스룸. 이쪽은 안방 화장실. 네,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은 월방으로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올라가면 이 층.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쪽은 주방이 될 거예요. 어, 방이 뜨끈뜨끈하네. 이렇게 주방 레일링을 해놨고, 씨씨티비를 달아놔서 잘 나오고 있어요. 이쪽은 작은 방. 이렇게 베란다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 층 안방. 이 층 안방도 일 층과 똑같이 드레스룸이 있고 옆에 화장실이 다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단 한 번 더 올라가면 다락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늑한 다락방. 이상 저희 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 드디어 집이 구십구 퍼센트 완공됐습니다. 여기 신발장부터 양쪽으로, 그리고 어제 기대하던 드디어 싱크대가 설치가 완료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싱크대 위쪽으로는 이렇게 레일 등을 달아서 해놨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이렇게 턴을 둬서 뒤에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 층 안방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는 어제 이제 붙박이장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옷을 정리하면 됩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청소 중이라. 아, 이 층, 이 층 싱크대는 그냥 간단하게 무슨 원룸처럼 됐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어, 이제 하나 둘씩 정리해 가면서 치우면 되겠네요. 이렇게 안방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놓고요. 이쪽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만들어 놔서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상.